에이 에이 怒った?
怒ってないよ.
에이 에이 怒った?
怒ってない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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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怒った?
그만해!
오늘의 포켓몬은 긴꼬리 포켓몬 겟핸보숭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테크니션과 함께 더블 어택을 사용하거나 가끔 스킬링크를 활용하여 마구 할퀴기를 사용하죠. 그래서 저는 테크니션으로 고위력의 마구 할퀴기를 써볼까 합니다.
그럼 안전성은 개나 줘버리겠단 말인가요?
호호, 그럴리가요. 스칼렛 바이올렛에 새로 추가된 도구 중에 연속 기술의 최소치를 이에서 사로 늘려주는 속임수 주사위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즉, 연속 기술을 사에서 오 회가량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마구 할퀴기의 안정성 또한 보장되지요. 겟핸보숭에게 속임수 주사위를 지니게 하면 테크니션과 스킬링크 두 가지 특성을 모두 지닌 것과 다름없게 된다는 말입니다. 오 회를 전부 맞출 경우 백삼십오라는 위력의 기술을 쓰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거지요. 그리하여 이번 겟핸보숭의 형태는 고스피드 물리 attacker 느낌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상대의 선출은 틀탁포푼이라. 저의 선출은 몽키매직입니다. 일단 상대는 내던지기를 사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속이기 사용으로 고개가 발동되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상대가 명랑일 경우 저보다 빠르고 그렇지 않으면 제가 더 빠릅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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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다행히 명랑이 아닌지라 아무것도 못하게 해버리는 것을 성공했습니다. 다음 포켓몬으로 사기치는 머리를 냈군요. 카운터인 특방 괴물로 교체해주겠습니다.
호호호호.
상대가 무슨 기술을 써도 흠집 정도밖에 안 나기 때문에 헤비봄버를 갈겨주겠습니다.
호호하하하. 맛있죠?
상대의 남은 포켓몬은 리라쿠마입니다. 참샘은 날치머 카운터 역할이었으니 이쯤에서 퇴장. 몽키매직을 다시 내주겠습니다. 우선 딜 우겨넣기용으로 속이기를 사용하겠습니다. 간다! 슈퍼 속이기! 티! 아... 그래도 메차쿠차 할퀴기가 전부 맞는다면 잡을 수 있습니다. 겟핸보숭을 반드시 뚫어버리겠다는 의지군요. 이 녀석 한 대만 맞죠? 두 대, 세 대, 네 대. 이 녀석! 속임수 주사위 덕분에 전부 적중시켰습니다.
좋아 좋아.
상대 선출은 개벽다귀, 저의 선출은 몽키스패너입니다. 우선 속이기로 데미지를 누적시켜두겠습니다.
에이
상대는 내구가 약하니 개척하기로 마무리를 해주죠.
스피드 개꿀?
쇠떼기를 내보내는 상대. 저 친구의 방어력은 세계 제일이므로 강철 고로시가 가능한 라우드본으로 교체하겠습니다.
어우, 그래 그래. 철벽 고맙다.
최소한의 데미지로 막기 위해 화상을 걸겠습니다.
어휴, 이건 내가 좀 미안하다.
이제 마음껏 랭크업만 해주면 오케이입니다. 그러려 했는데 교체를 하는 상대. 더욱 맛있게 불타줄 녀석으로 내보냈군요.
피가로.
탁덜 맞고 원컴은 나지 않으니 계속 갈겨주겠습니다.
아이!
저 쇠떼기보다 빠르기 때문에 승리 확정입니다.
그래, 이길 수가 없걸랑.
상대 선출은 신인 맹독사기, 저의 선출은 영상 주인공 녀석입니다. 언제나 그렇듯 속이기로 시작. 마구쓱샥을 사용하면 반피 정도 깎을 수 있을 것 같으니 두 번 정도 반복하면 아 왜? 빤스런 치는 상대. 아우 정말 가지가지 한다. 저 쓰레기 같은 놈 또 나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저 녀석을 확실히 조질 수 있는 포켓몬을 들고 왔습니다. 가라! 아이언 번더. 맹독을 걸 것으로 예상되니 대타를 사용하겠습니다. 아니네? 제 예상은 빗나갔지만 저 녀석의 지진 정도는 버틸 수 있기에 대타를 지우면서 때리겠습니다. 나이스! 튀! 휴! 내 이놈! 그동안의 복수다! 아이 그냥 죽어 빨리! 끝까지 발악을 하는군요.
잉.
다시 나온 두루미. 고위력기로 데미지를 주면서
아 제발 좀!
잠쌤이 슈퍼 엉덩이로 처리해야겠습니다. 잠쌤의 특방은 세계 제일이기 때문에 문포스 정도는 어림없죠.
아니 삼십 퍼센트는 이렇게 잘 터지는데 팔, 구십 퍼센트는 왜 안 터지는 거야?
슈퍼 궁둥이! 아이 좋아. 저 녀석 무게를 잘 몰라서 어떤 기술이 더 강할지 때려보겠습니다. 음... 헤비본버 쓰겠습니다.
저거 계속 쓰더라도 몽키몽키가 마무리해줄 수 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때리겠습니다. 이래저래 해서 진짜 저렇게 됐습니다. 아까 계획했던 대로 슈퍼몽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슈퍼촉!
요즘 개강한 빨간 마스크입니다. 슈퍼 마구마구가 전부 맞는다면 이길 수 있습니다.
우주라를 좀 닮았네?
간다! 한 대요! 그렇지! 시작이 좋아! 두 대요! 세 대요! 네 대요! 다섯, 아니 뭐야! 아!
렐렐렐렐렐.